이 단상에 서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그 말씀을 형제 자매들과 더불어 같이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휴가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형제 자매들의 배려 가운데 다녀올 수 있어서 감사하고, 오늘 그 시간에 배웠던 부분들 또 제가 생각했던 부분들을 같이 나누고자 할 때 성령께서 저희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시고 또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 시간 너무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고린도전서 16장 말씀을 같이 볼까요? 16장 제가 파워포인트로 준비를 해왔는데 그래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약 20여 개의 교회가 나옵니다. 여러분, 신약 교회 가운데 여러분 머릿속에 가장 많이 남는 교회를 하나 꼽으라면 어느 교회를 꼽고 싶으십니까? 고린도, 또 에베소서, 그쵸? 저도 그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많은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를 꼽을 것 같아요. 왜 고린도 교회를 왜 꼽고 싶습니까? 고린도 교회는 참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분열의 문제가 있었고요. 또 은사에 대한 문제도 되게 많았습니다. 우상 숭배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 헌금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 성적인 문제, 그리고 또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관한 시비도 있었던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보낸 것이 고린도 전서가 되겠습니다. 그 고린도 전서를 쭉 보내면서 모든 일들에 대해서 바울이 하나씩 하나씩 설명하고 가르치고 마지막으로 다시 강조하는 것이 오늘 같이 볼 고린도전서 16장 13절 14절 말씀인데 앞에 파워포인트가 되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깨어 있으십시오. 자, 시작. 깨어 있으십시오. 믿음에 굳게 서 있으십시오. 용감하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십시오. 라고 바울이 재차 고린도 교회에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휴가 기간에 하나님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주신 말씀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특별히 이 가운데서 믿음에 굳게 서 있으십시오. 영어로는 stand firm, 굳건하게 서 있다는 얘기입니다. In the faith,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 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받게 된 과정이 있습니다. 휴가 기간 중간에 부산에 혼자 2박 3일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참 출발 전날 영등포역에서 열차가 탈선하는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지장을 받을 것 같아 홈페이지 들어가 검색했더니 제가 예약한 오후 1시 열차는 정상 운행을 한다고 떴길래, 아 그래, 집에서 나가서 점심 먹고 12시 반쯤에 가면 되겠다 싶어서 12시쯤에 도착을 해서 식사를 하고 기차를 타러 갔습니다. 웬걸요, 열차가 지연돼서 12시 반에 갔는데 10시 기차가 출발한다라는 거예요. 안내방송이 나옵니다. 급하신 분들은 다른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거나 버스를 이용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창구에는 사람들이 막 몰려 있었습니다. 아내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자기야, 왔는데 열차가 지금 지연 운행되고 있네. 그래서 언제 갈지 모르겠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통상 제 아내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그래, 어떻게 갈 건데? 뭐 다른 걸로 갈 거야? 아니면은 뭐 기다릴 거야? 이렇게 물어보고 마는데 아내가 그날따라 유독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자기야, 근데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시는 걸까? 저는 생각을 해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 나 좀 밥 먹었으니까 기다리다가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후 3시쯤 되니까 방송에 나옵니다. 1시 열차는 탑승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잘 됐다. 그래 2시간 정도 지연되면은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기차 안에 탔습니다. 근데 방송이 나옵니다. 이 열차가 언제 출발할지 알 수 없다고. 또 합니다. 급하신 분은 다른 대중교통수단이나 버스를 이용하라고 합니다. 실제로 몇몇 사람들은 기차에서 내립니다. 갈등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언제 출발할지 모른다는데? 망설이다가 아내와 다시 통화를 했어요. 기차를 탔는데 언제 출발할지 모른대. 아내가 또 이야기를 해요. 근데 자기야, 하나님 무슨 말씀하시는 걸까? 그래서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도대체 무슨 말씀하시려고 하는 거지? 아무튼 오랜 기다림이 돼가지고 오후 5시에 열차가 출발했습니다. 출발하는데 또 방송이 나옵니다. 열차 탈선으로 인해서 선로 복구 관계로 광명역까지는 서행 운전한다고. 저는 KTX가 그렇게 천천히 갈 수 있는 기차였구나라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정말 모든 선로 하나하나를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천천히 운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9시가 다 되어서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집에서 10시쯤 출발했는데 9시에 부산역에 도착을 했어요. 숙소에 도착을 해서 씻고 아내가 했던 말이 떠올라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이 이번 부산 여행을 통해서 나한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일까?
잠이 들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보는데 이 말씀이 저에게 와 닿았습니다. Stand firm in the faith. 믿음 안에 굳세게 서 있으라. 믿음 안에서 굳건히 흔들리지 않고 서 있을 때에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메시지가 저한테 들려왔습니다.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믿음 안에 서 있으면 결국 목적지에 도달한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견고하게 서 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계획대로 되지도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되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결국 그 장소에 도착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대단한 일이 아니에요. 그냥 믿음 안에 거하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포기하지 않고 그 열차 안에 타고만 있으면 언젠가는 도착을 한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 2019년에 주빌리를 했을 때 많은 올드 크리스찬들이 목회자들에게, 특별히 저에게도 와서 감사를 전해왔습니다. 그때 감사 내용은 교회가 성장해서 감사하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성숙해져서 감사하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설교를 잘해주어서 감사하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똑같은 말들을 했어요. 버티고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자리에 있어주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디에 서 계십니까? 흔들리고 계십니까? 굳건하게 서 계십니까? 굳건하지 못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흔들립니다. 저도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나는 왜 흔들리는 걸까? 이런 질문을 하는데 휴가 기간 동안 질문하면서 저에게 신약 말씀 가운데서 저랑 딱 오버랩되는, 딱 매칭이 되는 한 인물이 떠올랐어요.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빌라도입니다. 다음 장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5절 말씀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5절 말씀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27장 15절. 명절 때마다 총독의 무리가 원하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관례가 있었다. 그런데 그때 예수 바바라라고 하는 소문난 죄수가 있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오? 바라바 예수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요. 빌라도는 그들이 시기하여 예수를 넘겨주었음을 알았던 것이다. 빌라도가 재판석에 앉아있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 말을 전하였다. 당신은 그 옳은 사람에게 아무 관여도 하지 마세요. 지난밤 꿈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몹시 괴로웠어요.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무리를 구슬러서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고 예수를 죽이라고 요청하게 하였다. 총독이 그들에게 물었다. 이 두 사람 가운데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오? 그들이 말하였다. 바라바요. 그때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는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요? 그들이 모두 말하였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말하였다. 정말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하였소? 사람들이 더욱 큰 소리를 외쳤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는 자기로서는 어찌할 도리가 없다는 것과 또 민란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고 말하였다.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책임이 없으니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오. 그러자 온 백성이 대답하였다. 그 사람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시오. 그래서 빌라도는 그들에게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뒤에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넘겨주었다. 우리가 성경을 공부할 때 빌라도의 이 태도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지혜롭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빌라도의 모습은 우유부단함이고 그것이 예수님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큰 죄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애석하게도 저에게 그러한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음을 보았습니다. 내가 빌라도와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한 번도 제가 빌라도 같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 휴가 기간 동안에 내가 빌라도와 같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로서 사람들의 많이 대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말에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 저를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은 욕구가 저한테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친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회피하는 성향도 굉장히 강합니다. MBTI를 검사했더니 INFP더라고요. I형의 사람입니다. 좋게만 해결하라고 하다가 안 되면은 회피하는 저의 죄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휴가 기간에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 죄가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저의 안에 아주 뿌리 깊이 자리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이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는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는 목회자로 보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나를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희망을 보기보다는 포기를 택하는 사람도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참으로 아팠습니다. 회개하고 싶었어요. 근데 여러분, 회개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걸 통해 느낀 게 뭔지 아십니까? 정말 뿌리 깊은 죄성이구나. 기도하며 계속 질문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은 무엇입니까? 저에게도 질문해봤어요. 호야, 너는 무슨 삶을 살고 싶고 어떤 삶을 살고 싶니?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내 안에 정말 마음속 깊이 깊은 곳에부터 정말 하고 싶은 게 무엇일까? 그런 고민을 하며 때로는 새벽까지 잠을 못 이룬 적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운전을 하다가 라디오를 틀었습니다. 저도 가끔씩 극동방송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찬양을 듣기 위해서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날도 찬양을 들으려고 딱 틀었는데 아주 익숙한 전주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진행자가 곡 소개를 합니다. 다음 곡은 가서 제자 삼으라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아멘 했을 것 같아요. 제가요, 라디오를 꺼버렸어요. 무슨 내용입니까? 듣기 싫다라는 거예요. 이 곡은요, 제가 대학생 때부터 엄청 들었던 곡입니다. 특별히 이 찬양은요, CCC 대학 선교회, 한국 대학생 선교회에서 만든 그 찬양이에요. 그래서 2절에 원래는 미류나무 숲 우거진 그 숲 속에서라고 나오는 것은 여름 대학생 여름 연합 수련회가 항상 미류나무가 우거진 숲에서 열렸기 때문에 그렇게 가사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찬양을 듣고는 제가 라디오를 딱 꺼버렸어요. 근데 놀란 게 뭔지 아십니까? 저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놀랐어요. 야, 얼마나 듣기 싫으면. 그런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한 행동을 보고 여러분이 놀라는 적. 제가 그거였어요. 딱 끈 다음에 순간적으로 운전하다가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내 상태가 이 정도였나? 이제는 그 말을 정말 듣기 싫을 정도까지 된 것인가? 의무감인가? 책임감인가? 저의 모습을 하나님이 다시 한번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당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이미 저에게 당신이 원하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고 우리에게 주셨던 마지막 사명, 28장 18절에서 20절까지 앞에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다가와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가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2007년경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하지는 않지만 한국 교회가 같이 함께 모여서 만들었던 사명 선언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는 분 계십니까? 다음 장 보여주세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여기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 위해, 예수님의 제자를 삼기 위해 모였다. 우리가 모여있는 목적이 무엇이고 우리가 어떤 사명을 가져가는지 온 교회가 모여서 작성했던 사명 선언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 위해, 예수님의 제자를 삼기 위해.
이 사명 선언문은 하나님이 휴가 기간 저한테 다시 주신 선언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 싶습니다. 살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를 삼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제자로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서 있고 싶은 것이 저의 바람이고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울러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제자로 살아가게끔 격려하고 권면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를 제가 선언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일산에 있는 모든 형제들을 제가 개별적으로 만나겠습니다. 먼저 전화해서 시간 약속을 잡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먼저 전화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부부로 같이 시간을 보내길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저와 제 아내가 같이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자매 가운데 시간을 보내길 원하는 분이 있으면 저와 아내가 같이 만나겠습니다. 만나는 것이 불편하면 시간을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생각해 봤습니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 적게는 10주, 길게는 3개월, 길게는 부부까지 포함하면 5개월도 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점심 먹고 헤어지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두세 시간 길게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다시 일산 제자 그리스도의 교회가 그 교회의 이름에 맞게끔 다른 교회들은 없는 그리스도 교회, 일산 교회만의 특별한 멘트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제자라는 거예요. 일산 제자 그리스도의 교회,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의 사명감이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나타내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것을 하고 싶습니다. 제자를 살고 제자를 삼고 만나는 사람마다 또 내가 제자로 살게끔 도움도 받고 또 제자로 살아가게끔 도움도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여기에 온 힘을 다 쏟아 부을 겁니다. 부탁하기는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시금 우리가 무엇을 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는지 그 사명감을, 그 정체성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때, 제가 여러분 이런 결정을 하고 올라왔어요. 부산에서 올라올 때, 그래, 내가 스탠드 펌하리라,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펌하게 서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왔는데 그때 전 들은 생각 뭔지 아십니까? 이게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거면 사탄은 나를 그렇게 서 있지 못하게끔 또 흔들 거야. 정말로 많은 감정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제 머릿속에, 생각 속에, 마음속에. 제 마음이 또 요동을 칩니다. 그러면서 그 가운데 또 옛날 습성이 나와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정말 이 죄성이 나한테 깊구나. 다 때려치고 나갔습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다시 제가 제자로 살고 싶습니다. 제자를 삼고 싶습니다. 만나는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제자로 살라고 격려하고 싶습니다. 그 각오를 다시 한번 다지고 다시 한번 결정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안에 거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데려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일산 제자 그리스도 교회의 형제 자매들에게 같이 선포합니다. 일산 제자 그리스도의 교회, 대한민국 그리스도의 교회 가운데 아주 특별하게 붙어있는 이 제자라는 말이 일산 교회에서 실천되어지고 실현되어지고 삶으로 나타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함께 만들어가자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부탁하면서 또 다시 한번 저의 휴가 기간 동안 잘 지낼 수 있게끔 배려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의 수고에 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